네, 안녕하세요. 이럴 때 이 성가 박민우 알베르토입니다. 어, 벌써 십이월인데요. 십이월 우리는 성탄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해마다 성찬, 성탄절이 되면 아, 왜 예수님께서는 하필 마구간 구유에서 태어나셨을까? 어, 이런 의문이 막 드는데요. 어, 성경에서는 루카복음 이 장 칠 절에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다, 없었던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관이라고 번역된 그리스어 단어는 사실, 어, 여관 방도 될 수 있지만은 가정집의 방도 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요셉 성인은 뭐 여관이고 가정집이고 할 수 없이, 할 것 없이 그냥 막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아, 제발 좀 방 한 칸만 내어주십시오. 아, 이렇게 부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아무도 이 가난한 부부, 행색도 초라하고 막 옷도 다 이렇게 해지고 이 가난한 젊은 부부에게 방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돈을 내고 들어가야 되는 여관도 그랬지만은 이 가정집에서조차 아무도 받아주지 않았던 것이에요. 결국 예수님께서 구유에서 태어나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어, 사람들의 무관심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올해 성탄절에 특히 좀 더 해보게 됩니다. 그로부터 이천 년이 지났고 지금은 사실 글쎄요, 뭐 성경이 계속해서 베스트셀러고 전 세계 수십억 인구가 그리스도교 신자인데도 예수님이 이 시대에 오셨다 하더라도 글쎄요, 그 옛날 구유처럼 저 어디 컴컴한 거리 구석에서 태어나셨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무관심은 그때만큼 혹은 그때보다 더, 어, 깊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성탄에는 여러분들 이런 묵상 해보시면 좋겠어요. 가난한 이의 모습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도 무관심으로 이렇게, 어, 받아들여주지 않고 거리로 내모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요번 성탄 때도 예수님께서는 저 어디 구석진 곳에서 외롭게 홀로 태어나셔야 되는 것은 아닌가. 이런 것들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추천해드리고 싶은 성가는요, 김시연 아녜스, 우리 생활성가 가수 김시, 김시연 아녜스의 임마누엘이라는 곡인데요. 그래도 우리가 막 우리 무관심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거리로 내모는데도 그래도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어, 말을 걸어주시는 그런 예수님을 이 성가를 통해서, 음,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또 가난한 이들을, 어, 조금 더 우리가 받아들이고 도와줘야 되겠다 마음먹는 그런 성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리 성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그 이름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네. 그 이름은 임마누엘.